이 아침의 말씀은 사사기 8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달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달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지난 시간 오직 하나님을 외쳤던 그가 그의 중심을 잃어버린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가지고 있는 금을 그는 기억하면서 그 금들을 나에게 달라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욕심이 생긴 것입니다. 순수하게 하나님만을 외쳤던 그가 이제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백성들의 금을 얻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이 일로 그의 중심이 흔들려 버리는, 그의 신앙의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그런 모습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중심 잡기. 요한계시록에서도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의미가 무엇을 의미야? 중심 잡기에 실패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하여 순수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마음이 무너져 버리고 하나님이 아닌 이제 자기의 욕망을 꿈꾸게 되는 그런 모습을 여기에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자리, 신앙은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죽는 그날까지 걸어가야 될 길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중심을 잃어버리면 우리가 얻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 가운데 늘 점검하십시오. 처음 신앙을 지금 여러분은 여전히 지키고 있는 그것을 잃어버렸다면 여러분 인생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다시 처음 신앙을 회복해서 중심을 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앙은 중심 잡기라는 것. 중심을 잃어버리면 모든 걸 잃어버린다는 것. 주님 일깨워 주셨사오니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점검하고 처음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